아, 아이씨.
얼음벽을 알까?
아우, 시끄러워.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
실 alien이에요. She is alien.
내가 왜 엘리니언이지?
아니지, 히.
오늘따라 유튜브 촬영을 한다고 화를 안 내네요.
이래.
야, 나 바람한다.
히라 있어? 미친놈인가?
쉣. 아니, 아, 왜 이렇게 습관적으로 말하게 되지? <clears throat>
A 2번
오케이. 지금부터 나는.
2번
<laughs>
2번 2번
아, 나 진짜.
야, 근데 4번 이름 뭐야, 저거? 산티노 마릴라야?
나, 아니, 아니, 나 저거, 그 클랜, 그거 있어갖고.
LA. 아, 당신이 사탄 LA 갈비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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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<laughs> 이름이야, 이름, 이름, 이름.
<laughs> 사탄 LA 갈비.
아, 나 진짜.
아, 사탄 LA 갈비.
화냈어.
LA!
알겠습니다. Mayday, Mayday, LA.
사람 많을 것 같은데.
Mayday, Mayday, Mayday.
와, 욕했다.
만 써도 돼.
<laughs> 너 소리
와, 왠지
이발랑 안.
되게 크게 들려.
엄청 방송.
나. 야, 나도 네 이름 부른다, 확실히.
야, 괜찮아. 아, 그래.
괜찮아.
스윙스. 야, 스윙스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,
와우.
왜 김도윤아?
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와.
어이씨.
둘이 싸우지 마. 둘이 싸우면 캡사이신 먹인다.
<laughs>
너 저기 캡사이신 다 있어.
야, 스윙스.
나만 못 잡고 있냐? <laughs>
오.
다
저기 1층 빨간색 때, 빨간색인데 저기.
그러네.
Shining like a VVS.
TV에
쉣.
죽일 거라고.
1층 clear. 1층 clear.
야, 여기 있다.
2층.
나.
나 어차피 그냥 내가 소리 없애면 돼.
뭐야, 야, 씨.
편집으로.
뭔 인정?
어, 진짜?
아, 근데 너무
알겠어,
야.
하면 안 되지.
아.
야, 편집 많이 하게 하자.
그래.
아이씨. 아유.
알겠어, 나 하지 말게.
죽여. 너 캡사이신 준비돼 있어.
<laughs> 이제 야, 지금부터 실명 말하면 킥다시 먹기 시작.
누나 무슨 일 있니?
아, 이미 나는 어차피 쟤한테 먹을 생각이었는데?
<laughs> 아, 야, 위험한데?
아, 근데 너희 둘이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잖아.
아, 그럼 야, 입니다. 전 캡사이신을
아유,
평소에 네
야, 그만 싸워.
먹을 준비가.
이름만 나와, 이 새끼야.
그만 싸워요, 제발.
눈가리에 캡사이신 먹이기 전에.
총이 어?
야, 싸우면 찾아간다.
아니구나. 아우, 야, 통편집 해야겠다.
링 까는 거야?
큰일 났네.
통편집해야 되잖아. 니 때문에 통삼겹 같은 놈들아.
아니, 저게 어디 있다는 거야? 나만 안 보여?
니가 일로 와.
좀 쏘지 마봐.
무서워. <laughs>
솔로.
저 상태에서 손 아니거든.
야, 그러면 이제부터 1번은 참치라고 부르고 2번은 나는 그냥 저거로 대로 부르고 3번은 스윙스라고 부르고 4번은 산티노 마릴라라고 부르자.
그냥.
그 레슬러.
아니, 나는 그, 아니! 어, 깜짝이야! 어, 깜짝이야!
이 산티노 마릴라 손에다가 양말 같은 거 끼고 코브라 하는데.
어.
아, 그거.
문지훈!
야, 여기 사람 있어.
와, 안내 문자. 오졌다.
응.
있었어? 뭐야, 나 왜 못 봤지?
안내 문자 오지고.
밥도둑.
처먹지 마.
<laughs> 아,
내가
밥도둑.
미안해.
잡았는데 왜 네가 다 먹어?
좀 먹자. 어, 뭐야, 씨!
아우.
뭐하냐?
나 이거 조정현의 수류탄 잘못 던질 뻔했어.
누가 쏜 거야, 이거?
안 터.
너 한 거니?
내가. 이거 사람 또 있다.
<laughs> 어!
이거 해.
혹시 두 판만 할 거 아니?
야! 야! 어디가! 야, 잠깐.
같이 가.
야, 같이 가.
오토바이 있잖아. 아까 누가 탔어 그거?
오토바이 어딨어?
해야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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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아니. 아니! 기다려봐. 야, 어.
야, 산티노 마릴라.
여봐, 나 연료만 채우고.
아니, 뭔가 불안한데.
아, 뭘.
야!
이거 전부 다 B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나 진짜.
이름 너무 많이 나와서?
어?
<laughs> 깨알밥 도둑이네, 정말.
전부 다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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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나 이거 빼고 있었는데?
야,
명을 빼. 야, 3번 뭘 실명을 빼.
차 오면 돼.
니가. 야, 3번 니가 뭐라 했어?
아니, 이어폰 뺐다고, 이어폰?
와.
Oh my god.
내가 인성시청이야.
어?
너 실력 못 믿어?
아, 그로자.
아, 뭐야. 어!
못 믿을만 하지.
째껴.
째껴, 째껴.
왜 저기?
째껴. 아이, 아이.
째껴, 째껴.
아.
어.
나이스 M4.
아! 뭐야! 뭐야?
산티노 마릴라 일로 와봐.
아니라고!
여기서 이렇게 있으면은 버그돼.
또리 부족등.
빨리 이거 사라지기 전 이겨봐.
야, 3번 왜 나갔냐?
어, 야, 야, 야! 야!
야, 얘 가뒀어. 맞다.
아니, 야! 아, 나 진짜 안 돼. 얘, 빨리 빼.
봐봐, 빨리 오라고. 안녕, 자기장 온다.
아, 나 진짜 어떡하라고.
어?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씨. 얘, 일로 와, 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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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뭔 소리야? 내가 뽑았는데 왜 네가 타?
내가 너보다 운전을 잘할 것 같으니까 내가 탈게. 버리고 가.
야, 날라. 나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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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제가 갖다 주는 거 처음 봐.
안 와.
까비!
왜, 잠깐만!
뭔 소리야 방금? 멀리십 잠깐 주세요.
죽은 게 아니라, 나, 잠깐만. 차가 물에 빠졌어.
혹시 차가 물에 빠졌거나 그런 건
설마.
진짜
아니지?
야, 진짜인 것 같은데?
빠졌어!
야, 지도 봐봐. 빠졌어?
빠졌어!
우리한테 쏜 게 아니야. 마을에 있어. 140. 홀리십.
사람이다.
배동석이야, 배동석.
야, 사람 있다. 지금 뒤에 사람 있는데 몰랐어?
뭐야? 어디?
저기 뒤 구경 중인데. <laughs>
와, 진짜 인성 문제 있다. 이건 진짜 낙인보다 더 심했다.
아, 내가 하면은 또 뭐 방해된다 그럴 거잖아.
야, 얘 에미사고야.
또 트롤이라고.
장전 소리 들렸어.
엠미사고? 아, 진짜 저거.
아니,
야, 야, 잠깐만.
여기, 여기, 여기 바로 앞에 돌뒤, 돌뒤.
Marked a location.
이거 진짜.
아,
Marked a location.
야, 나 불 붙었어.
뭐야, 뭐야, 이게 뭐야. 일단 쟤부터
근데?
아, 나 이렇게. 아, 구성자 있네, 나? 어, 깜짝이야, 뭐해?
야, 저거 니가 잡아.
뭐야, 끝났어?
어, 뭐야.
뭐야?
날 밥도둑.
1등이야?
내가 니한테 입 해주려고 딱 갔는데.
14kill nice.
와, 아니지.
5kill은 넘겠지? 5kill은 솔직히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5kill이 안.
그거 무조건 우리가 로딩 가는 갈 거야. 그래서 가는 거야.
그래, 난 모르.
뭐 문화다고? 이라고.
응, 응.
<laughs> 에이요.
아. 야, 아니야, 기다려봐. 야, 너, 아!
움직이면 죽어.
아!
죽어.
우와! 우와! 야, 너 일로 와.
가자.
야, 너 일로 와.
<laughs>
내가.
Jack it up.